안녕하세요, 엠피스입니다. 이번에는 어둠땅의 두 번째 던전, 속죄의 전당 가이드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던전의 컨셉과 개요를 시작으로 각 보스별 패턴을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던전의 중요한 몇 가지 포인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먼저 속죄의 전당은 어둠 땅 사후세계에 들어선 영혼이 죄를 참회하고 구원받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시종장이 임명된 후론 속죄의 전당으로 들어가 구원받은 영혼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오직 영을 갈취하기만 할 뿐이었죠. 따라서 어둠 땅의 균형을 위해 타락한 속죄의 전당을 정화하고 영혼들을 구원해야 합니다. 속죄의 전당은 쐐기돌 기준으로 31분의 클리어 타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어둠 땅 던전 중에서 두 번째로 짧은 던전이죠. 또 그런 만큼 이동 경로가 간단한 편이라 그냥 앞으로 가다 보면 쉽게 클리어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던전 보스는 총 4마리로 전체적인 난이도는 약간 어려운 편입니다. 보스전 자체는 일반적인 편이지만 구간별 몬스터가 어려운 편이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각 보스별 패턴에 대해 알아보죠. 다만 컴팩트한 가이드를 위해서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거나 중요치 않은 패턴은 생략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먼저 1렘인 죄악에 물든 거수 할키아스입니다. 할키아스의 핵심은 좁은 공간 안에서 정확한 무빙을 할 수 있는지를 체크하는 겁니다. 전투가 시작되면 보스 주위로 붉은색 원이 생깁니다. 그리고 플레이어가 이 원 밖으로 나가면 공포에 걸리게 되죠. 따라서 이 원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데 당연하게도 보스의 여러 패턴이 이걸 어렵게 만듭니다. 세부 내용으로 들어가 보면 할키아스는 크게 세 가지 기술을 시전합니다. 먼저 붕괴의 격돌과 잔해 내던지기입니다. 붕괴의 격돌은 보편적인 탱커 기술이고 잔해 내던지기도 평범한 바닥 기술이긴 합니다. 따라서 대처가 간단한 편인데 문제는 공통적으로 유리 파편이라는 바닥을 남긴다는 거죠. 이 바닥은 전투간 상당히 많이 깔리기 때문에 원 안에 활용 가능한 공간은 계속해서 줄어들게 됩니다. 따라서 탱커는 필연적으로 보스를 드리블하게 되죠. 그러니 일반 플레이어는 이것에 대비해 지나치게 원의 외곽에 위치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한편 다음 기술은 굴절된 죄악의 빛입니다. 할키아스는 주기적으로 회전하는 4개의 광선을 발사합니다. 이건 그냥 피해주시면 되는데 특징으로 도중에 회전 방향이 바뀌니 이 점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할키아스를 한 줄로 요약하면 보스와 딱 붙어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보스인 에첼론입니다. 먼저 핵심부터 알아보면 에첼론의 핵심은 쫄파괴입니다. 에첼론은 주기적으로 다수의 쫄을 소환하는데 이 쫄들은 죽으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석화 상태로 바뀝니다. 그리고 30초간 체력을 회복해 다시 부활하죠. 따라서 시간이 흐를수록 필드에는 쫄이 점점 쌓여 전투가 어려워집니다. 그러니 우리는 에첼론의 기술을 역이용해서 석화 상태의 쫄을 파괴해야만 하겠습니다.
세부 내용으로 들어가 보면 에첼론은 돌부름으로 6마리의 쫄을 소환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쫄들은 체력이 0이 되면 죽는 게 아니라 석화 상태로 바뀝니다. 그리고 에첼론은 주기적으로 바위 분쇄의 도약을 무작위 한 명에게 시전하죠. 감이 오셨겠지만 이 기술을 석화 상태의 쫄에게 맞추면 쫄들을 파괴할 수 있겠습니다. 한편 에첼론은 주기적으로 모든 플레이어에게 돌의 저주를 걸어 3초간 석화 상태로 만듭니다. 뭐 특별할 건 없는데 문제가 있다면 이게 바위 분쇄의 도약과 타이밍이 겹친다는 거죠. 보통 쫄의 시체는 본진 근처에 형성이 되므로 도약 대상자는 본진에 위치해야 합니다. 그러면 본진의 플레이어는 자연스레 도약 범위에서 빠지면 되는데 문제는 이때 딱 석화 타이밍이 겹치기 때문에 못 움직인다는 겁니다. 따라서 쉽게 말해 돌의 저주가 걸리면 대상자는 즉시 쫄의 시체에서 떨어져야만 하겠습니다. 에첼론을 한 줄 요약하면 석화된 쫄을 잘 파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보스는 대심판관 알리즈입니다. 알리즈의 핵심은 역시 마찬가지로 쫄입니다. 알리즈는 주기적으로 쫄 한 마리를 소환하는데 이 녀석들은 등장하자마자 무작위 플레이어를 추격합니다. 또한 동시에 모든 플레이어에게 광역 피해를 입히죠. 따라서 최대한 빨리 제거해야 하는데 문제는 쫄이 무적 상태라는 겁니다. 이 무적 상태의 쫄은 오직 전장에 있는 오브젝트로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전장을 보시면 외곽에 4개의 기둥, 엄밀히는 그릇이 있습니다. 그리고 쫄을 유인해 이 기둥과 부딪히게 하면 쫄은 자연스레 소멸하게 되죠. 사뭇 간단해 보이지만 달리 말해 이는 4개의 기둥을 다 써버리면 그때부터는 쫄을 달고 다니면서 플레이해야 한다는 뜻이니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부적으로 가보죠. 먼저 알리즈는 특징으로 두 종류의 캐스팅 기술을 시전하는데 모두 차단이 가능합니다. 바로 힘의 화살과 힘의 세례죠. 여기서 모두 다 차단하면 좋겠지만 더 중요한 건 힘의 세례입니다. 탱커에게 쓰는 힘의 화살과는 달리 힘의 세례는 무작위 3명에게 시전합니다. 따라서 일반 딜러는 이런 대상 볼트류 기술에 취약한 만큼 주의할 필요가 있고, 이는 쐐기돌 고단으로 갈수록 그럴지니 주의해서 차단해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알리즈는 주기적으로 령분수를 시전해 전장을 폭격합니다. 이는 단순한 바닥이니 그냥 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리즈를 한 줄 요약하면 쫄 드리블과 차단을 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4냄인 시종장입니다. 시종장의 핵심은 3냄과 마찬가지로 전장의 오브젝트입니다. 시종장은 체력이 70%와 40%가 되면 전장에 있는 석상을 이리저리 움직임으로써 플레이어를 공격합니다. 따라서 모든 플레이어는 이 석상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럼 세부 내용으로 알아보죠. 말씀드린 것처럼 시종장은 70%, 40%일 때 세 가지의 기술을 연속으로 시전해 석상을 움직입니다. 순서는 맹공의 염력, 반발의 염력, 그리고 비통의 의식인데 외우는 건 간단합니다. 시종장은 먼저 석상을 부릅니다.
그리고 다시 퍼트리죠. 그 뒤에 광선을 발사합니다. 부르고 퍼트리는 건 그냥 경로에서 피해주면 되는 거니 간단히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광선을 쏘는 비통의 의식이죠. 시종장은 4개의 석상에 광선을 쏘는데 이게 석상에 닿으면 석상은 광역 피해를 일으킵니다. 따라서 플레이어가 경로의 위치에 이 광선을 대신 흡수해야만 하겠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부르고 퍼트리고 광선 흡수 이 세 가지 스텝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한편 시종장은 주기적으로 염력 투척을 시전해 무작위 한 명에게 석상을 던집니다. 이는 무작위 대상이라 확인이 어려운데 다행인 건 캐스팅을 할 때 계속 이동하고 있으면 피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종장을 한 줄 요약하면 3콤보, 모으고 퍼트리고 광선 흡수, 이 콤보 기술에만 잘 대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던전에 눈여겨볼 만한 몇 가지 포인트에 대해 알아보죠. 먼저 성역 보너스입니다. 속죄의 전당엔 벤티르 성약자들이 보너스 기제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필드의 곳곳에는 충직한 돌숨결이라는 거대한 가고일이 여럿 존재합니다. 그리고 벤티르 성약자는 이들을 복종시켜 아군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죠. 여기에는 두 가지 이점이 있는데 먼저 하나는 돌숨결을 복종시키면 모든 플레이어가 돌숨결의 은혜라는 버프를 얻습니다. 이로 인해 30초간 받는 모든 피해 10% 감소 버프를 얻게 되죠. 또한 다른 하나는 돌숨결 자체가 꽤 강력한 편입니다. 따라서 이들이 전투를 도와주면 보다 쉽게 구간 돌파가 가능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중요 몬스터들입니다. 참고로 기본적인 잡몹류는 시간상 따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크게는 세 종류인데 먼저 할키아스의 조각입니다. 이건 특징으로 네임드 공략과도 연관되어 있는데 던전을 시작하면 화면처럼 할키아스의 령이라는 게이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게이지는 할키아스의 조각 한 마리를 처치하면 33%가 차오릅니다. 쉽게 말해 필드에 있는 할키아스의 령 3마리를 잡아주셔야만 1렘과 전투를 시작할 수 있겠습니다. 한편 이 녀석은 특징으로 난타라는 channeling 기술을 시전해 광역 피해를 유발합니다. 다만 원거리 딜러는 40m 최대 사거리를 잡을 시 피해를 받지 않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액의 돌 고단으로 갈수록 필수적인 플레이로 자리매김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주요 몬스터는 가르곤과 조련사 링크입니다. 속죄의 전당 필드에는 상당히 많은 흉포한 가르곤, 사냥개 조련사 링크몹이 존재합니다. 이 조합은 상당히 위협적인데 먼저 가르곤부터 살펴보죠. 가르곤은 대상에게 강력한 평타와 함께 중첩되는 출혈 디버프를 거는데 좀 지나칠 정도로 아파요. 따라서 일정 난이도 이상이 되면 탱커는 필연적으로 드리블을 해야만 생존할 수 있겠습니다. 한편 가르곤이 무서운 이유는 자체로도 강하지만 사냥개 조련사 때문입니다. 사냥개 조련사는 사격과 속사라는 비교적 평범한 기술과 함께 주기적으로 차단이 불가능한 충성스러운 야수를 시전합니다.
그러면 30m 내 모든 가르고는 공격력이 무려 125%나 증가하죠. 따라서 이는 각종 CC기를 통해 최대한 차단해주시고 불가피하다면 탱커는 반드시 적극적으로 드리블을 해서 생존을 도모해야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주요 몬스터인 신문관 시가르입니다. 시가르는 사실상 중간 보스 느낌으로 막렘 직전에 만나게 됩니다. 이 녀석은 여러가지 기술을 쓰는데 주목할 만한 건 두 가지입니다. 먼저 하나는 시기의 현신이라는 다수의 쫄을 소환해요. 그리고 이 쫄은 무작위 플레이어를 추적하며 바닥까지 깔죠. 따라서 쫄이 나오면 빠르게 광쳐야만 파티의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겠습니다. 한편 다른 기술은 어둠의 교감입니다. 전장을 보면 주위에는 수많은 중립 몬스터가 있습니다. 그런데 시가르는 체력이 줄어들면 어둠의 교감으로 중립 몬스터의 체력을 흡수해버려요. 그러면 체력이 모두 회복돼서 전투 시간이 불필요하게 길어지죠. 따라서 가능하다면 주위 중립몹들 또한 빠르게 광쳐서 제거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둠땅의 새로운 던전, 속죄의 전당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티르너사이드의 안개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엠피스였습니다.